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사이면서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자원봉사인입니다. 일단 제 소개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나눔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자리에 섰습니다. 부족한 사람이지만 잘 좀 봐주시고 제 말에 한 가지라도 느끼셨다면 나눔에 대해서 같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안덕균 복지나눔센터를 운영하면서 나눔 활동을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무료급식과 연탄 배달, 삼계탕 데이, 라면 데이, 사각지대 어려우신 분들한테 식사 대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지체 4급 장애인입니다. 하지만 장애인이면서 어려운 나눔 활동을 하면서 많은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 나눔 활동 자원봉사에 후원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체 4급이면서 대학도 안 나왔습니다. 대학을 안 나와서 많은 컴플렉스가 있었지만 지금 현재는 어려우신 분들한테 나눌 줄 아는 사람이 되어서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살고 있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봉사활동이나 나눔활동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네이버 안덕균으로 검색하시면 다양한 활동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좋은 환경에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나눔 활동에 동참하셔서 기분 좋은 의미 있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나눔은 행동과 실천이라는 그 가치 아래 제가 움직이고 있고요. 여러분 머릿속에 갖고만 있으면 안 돼요. 하나라도 실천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하는 활동은 어르신들한테 식사 대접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봉사자들과 함께 이루어가는 그 모습이 저한테는 되게 소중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공황장애와 또 더 많은 아픈 고통이 있지만 이길 수 있는 힘은 나눔 활동을 함으로 해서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직원도 없고 월급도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경제적인 어려움은 있지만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것만으로 되게 힘을 받고 응원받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모하다고 미쳤다고 하지만 저는 이런 나눔을 통해 자원봉사자들을 같이 경험시켜서 어렵지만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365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들 한 달에 1%가 몇 시간인지 모르시죠? 7.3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사회에 나눔 활동하고 싶으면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봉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런 어려운 가운데 할 수 있는 그 힘은 봉사자들과 같이 힘을 주시고 장애인이라서 많이 아프고 공황장애라서 힘들고 하지만 많이 힘듭니다. 하지만 이겨나갈 수 있는 그 밑거름은 봉사자들과 나눔이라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나눔은 행동과 실천이란 단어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최대한 하겠습니다. 직원도 없이 월급도 없이 하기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지만 저는 그게 행복이고 즐기고 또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힘 주시고요. 주위에 가까운 곳에 봉사도 하시고 또 후원 아무데나 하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알아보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자원봉사 오라는 소리, 후원하라는 소리 아닙니다. 여러분, 가까운 곳에 손쉽게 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1365 VMS 검색해 보시면 봉사활동 할 수 있는 그 여건이 많아요. 혹시 혼자 봉사하기 싫으시면 어디 단체나 이렇게 같이 참석해서 하시면 더 편할 겁니다. 여러분, 저는 강연자도 아니고요. 말도 잘 못합니다. 근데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작은 하나 느낌을 하나 주고 가고 싶습니다. 나눔은 행동과 실천입니다.